날씨가 선선해졌습니다. 무더위와 헤어지고 나니 한시름 놓이는데요. 가을이 와도 걱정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미세먼지인데요. 여름철 굉장히 낮았던 미세먼지 농도가 이동성 고기압 영향으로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각자 미세먼지 해소법들을 숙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도 알찬 소식을 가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코딩 교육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표적인 조기 교육이 바로 영어였는데요. 최근에는 유치원 때부터 영어 공부가 아닌 코딩 공부를 시킨다고 합니다. 생소한 코딩 교육. 도대체 코딩이 뭐길래 많은 학부모님들이 이토록 관심을 갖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코딩에 대한 모든 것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 만나러 가시죠.
최근 학원가를 중심으로 코딩 열풍이 불고 있다. 얼마 전 교육부와 미래창조과학부가 2018년부터 초중고 정규 과정에 소프트웨어 과정을 추가하고 소프트웨어 교육 의무화를 발표하면서 코딩에 대한 관심도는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 쉽고 재밌게 코딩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을 비즈정보쇼에서 소개한다. 조기교육 열풍, 재밌게 코딩 배우는 방법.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불고 있는 코딩 열풍. 코딩이란 프로그램을 작동하기 위한 코드를 작성하는 행위를 뜻하는 말로 문제와 답을 주고 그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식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라는데, 이러한 코딩 교육은 논리력, 창의력은 물론 문제 해결 능력까지 기르는데 매우 효과적인 교육 방법이라 주목받으며 영국과 핀란드, 호주에서는 유치원부터 코딩 교육을 의무적으로 실시하고 있으며 미국에서도 고등학교 정규 과목으로 코딩을 채택할 정도다. 이러한 추세에 따라 우리나라 역시 2018년도부터 코딩 교육을 대폭 확대할 예정인데, 하지만 코딩을 접해본 경험이 적은 학생들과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걱정부터 앞서는 게 현실. 이러한 가운데 화제의 중심인 코딩 교육을 도입하여 시범 운영 중인 학교가 있다고 하여 찾아가 봤다. 수업이 한창 진행 중인 한 교실. 무언가 열심히 조립하며 집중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이 수업은 소프트웨어 코딩 기반 메이커 수업입니다. 학생들이 인공지능 골대를 만드는데 공이 통과되었을 적에 골이 되었는지 부저가 울리면서 또는 LED에 불이 들어오게끔 만드는 수업인데요. 이렇게 이제 골대를 만들 수 있겠는가 물어봤을 적에 학생들이 소프트웨어적으로 생각과 생각을 한 끝에 이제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프로그래밍적으로 많은 생각을 갖게 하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각자가 조립한 블록이 움직이자 환호성을 지르는 아이들. 누구나 쉽고 재밌게 접할 수 있는 블록을 통한 수업이 진행 중이었는데 자신이 상상하고 꿈꿔왔던 다양한 창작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시간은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수업 시간이라고.
수업해보니까 교과서에서는 배울 수 없는 것을 하게 되어서 정말 재밌어요.
이거 소프트웨어가 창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창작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창작하는 거 만들다 보면 재밌고 조금 더 신기하고 더 뭔가 더 만들고 싶어져요.
딱딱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코딩 교육을 이처럼 쉽고 재미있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교구. 어떻게 해서 개발하게 된 것인지 업체를 찾아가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저희는 작년 8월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저희가 대부분 초등학교를 다니는 아빠들인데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라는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쉽고 재미있게 자신만의 것을 만들고 구현하고 실현할 수 있는 방법, 즉 소프트웨어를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그래서 코딩을 쉽게 배울 수 있는 코딩 블럭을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프로그래밍을 배울 수 있고 시각화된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여 코딩 블록 보드와 입력 출력 장치를 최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전용 프로그램을 개발했다는데, 특히 코딩 교육에 있어서도 즐기는 방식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이곳은 즐기게 되면 흥미가 생기고 흥미가 생기면 교육 효과 역시 더욱 좋을 것이라 여겨 블록 조립처럼 쉽게 코딩하고 이와 연결된 창작물을 만드는 방식으로 재미있게 놀이하듯 코딩을 배우고 경험할 수 있는 교구를 만들어 많은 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단다.
저희 제품은 하드웨어인 메인보드와 소프트웨어인 스크래치를, 그리고 쉽게 구할 수 있는 듀플로와 호환 가능한 블럭과 전용 부품의 기구물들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여 단순한 창작품에서 기초 로보틱스를 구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스크래치에 코딩을 입력하면 실시간 유무선 통신을 통해 메인보드에 전달되며 여러 센서를 통해 입력되어 각종 동작 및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책에서 알고 있는 과학 원리를 코딩을 통해 여러 결과물로 나타내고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학생들이나 일반인들이 보다 쉽게 코딩 학습에 몰두할 수 있고 그 결과를 실체적인 창작물로 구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 교구는 초급부터 고급 언어까지 학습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타 제품들보다 많은 입출력 장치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양한 창작물을 직접 제작할 수 있다고. 또한 가장 대중적인 블록과도 호환이 가능하여 경제성까지 생각하였단다.
코딩을 처음 접하는 학생들이나 일반인을 위해 베이직과 스탠다드가 있으며 초등학교 저학년과 유치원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메이키용 매직 터치, 그리고 아이들이 사회에 나오기 전에 먼저 IoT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핸드폰으로 제어 가능한 IoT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모든 사람들이 쉽게 자신들이 생각하는 것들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계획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시대를 앞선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들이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데는 바로 코딩이 있었다. 단순한 입시를 위한 맹목적인 코딩 교육을 시작하기보단 쉽고 재미있는 방법으로 코딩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다이어트식으로 여러분들 바나나 많이 드시죠? 보통 바나나 먹고서 껍질을 버리는데요. 사실 이 바나나는 뭐 하나 버릴 게 없다고 합니다. 먼저 술을 마시고 나면 체내에 수분과 칼륨이 빠져나가는데요. 바나나 한 개에는 450mg의 칼륨이 들어있어서 음주 후에 먹으면 위경련이나 구토 이런 모든 것들 완화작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이 껍질 같은 경우에는요, 가죽, 그러니까 뭐 신발이나 소파, 광택 내는데도 무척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꼼꼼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